Welcome to the Dust Sound. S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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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nd. Turn it up!
안녕하세요. 디제잉 배우기 좋은 곳 청담 압구정 로데오의 더스디제이 앤 플라시보 스튜디오입니다. 자, 오늘 디제이 레슨 강좌는 레이블 탐방인데요. 오늘 알아볼 레코드 레이블은 스크릴렉스의 오슬라 편입니다. 아무래도 뭐 기념비적인 아티스트이기도 하죠. 덥스텝의 뭐 황태자라고도 불리는 그런 아티스트고요. 일단 스크릴렉스가 창립한 오슬라 레이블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설립일은 이천십일 년, 설립자는 당연히 스크릴렉스고요. 지역은 미국 로스앤젤레스를 기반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이디엠, 뭐 전방위적인 장르를 다루는 레이블이긴 한데 뭐 덥스텝, 베이스, 트랩류를 메인으로 다루기도 합니다. 오슬라는 이천십일 년 스크릴렉스를 비롯해서 팀 스미스, 캐서린 프레이저, 클레이튼 브라에 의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아주 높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뭐 제드라든지 마시멜로우, 포터 로빈슨, 딜런 프랜시스, 키스 에이프 등 다양한 메이저 아티스트들이 오슬라를 통해 싱글을 내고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뭐 마시멜로우, 포터 로빈슨 이렇게 라인업에서도 보시면 알, 아실 수 있듯이 굉장히 덕력이 높은 아티스트들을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개성이 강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페스티벌 스타로 거듭난 이제 가니찌, 살바토르 가니찌 아시죠? 유엠에프에도 한국에도 왔었는데 최근에 요 디제이가 소속으로 활발한 활동을 선두로 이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뮤직뿐만 아니라 전방위적인 다양한 이디엠을 다루고 있습니다. 워너뮤직 그룹 자회사 메이저 레이블인 아틀란틱 레코드 그룹의 이제 산하 레이블로 소속이 되어져 있고요. 아틀란틱 레코드 그룹은 콜드플레이나 브루노마스, 카디비 등의 초대형 슈퍼스타들이 소속한 레이블 그룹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더 팝 시장에 가까운 그런 아티스트들이 많이 소속이 되어 있고, 그 하위에 이런 오슬라라든지 다양한 이디엠 레이블도 가지고 있는 그런 초대형 레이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덥스텝의 황제, 데드풀도 사랑하는 스크릴렉스. 자, 스크릴렉스 데드풀 영화 보셨죠? 거기에서도 이제 그 덥스텝 장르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스크릴렉스의 노래가 영화 오에스티로도 나오기도 하는데요. 스크릴렉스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팔십팔 년생, 한국 나이로 서른세 살의 디제이 겸 프로듀서고요. 이제 국적은 당연히 미국. 그 다음에 장르는 덥스텝, 트랩, 그리고 이디엠 이렇게 그냥 전방위적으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동 시작은 이천사 년부터 현재까지 꾸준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아주 많은 팬을 가지고 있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발매된 이제 방가랑이라는 곡 이후에 많은 국내 팬들이 아주 기억을 다 하고 있죠. 영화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음악이기도 해요.
Shout to all my lost boys. Sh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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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 to all my lost boys. Sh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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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 to all my lost boys. Sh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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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 to all my lost boys. Sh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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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to all my lost boys.
하지만 이제 그 이전에도 꽤 괜찮은 성공을 거두고 있었어요. 스크릴렉스는 이천사 년도부터 밴드 활동을 보컬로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러한 활동 경력들이 향후에 메탈 밴드 콘과 콜라보로 이어지는 연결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천십 년 이후 스크릴렉스라는 이름으로 본격적인 솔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 싱글인 이피에서 My Name is Skrillex라는 곡으로 많은 주목을 받게 됩니다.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Skrillex.
My
Name is
이 앨범을 통해서 그 이디엠에서 그 당시 아주 인지도가 높았던 데드마우스라는 디제이 아티스트 레이블인 마우스트랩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후 곧바로 발매한 그 앨범들이 또 큰 성공을 거둠으로써 디제이 겸 프로듀서로서도 멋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선 언더그라운드 장르였던 덥스텝을 메이저 시장으로 견인하는 장본인의 역할을 스크릴렉스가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데드마우스 투어에도 같이 참여를 하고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는 그런 스타 디제이가 되는데요. 이천십일 년도에 자신만의 레이블인 오슬라를 설립해서 어, 메가히트 곡인 위에서 언급했던 방가랑 같은 곡을 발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멘토였던 데드마우스와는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현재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둘 간의 사이가. 어, 오슬라를 설립하면서 독자적인 노선을 가면서 스크릴렉스가 혼자 이렇게 레이블을 설립하게 되니까 데드마우스와는 또 여-, 뭐 아주 사이가 많이 틀어진 상황이고요. 그 외에도 짜잘한 서로의 공방전들이 있었어요. 데드마우스가 굉장히 이제 뭐랄까 트위터 파이터로 유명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도 서로 디스전이 많이 오가기도 했고요. 사실 스크릴렉스의 사운드 스타일은 다양한 전자음악 사운드를 통합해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드는 형태에 가까워요. 그 여러 장르 중 덥스텝의 사운드와 음악적 형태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덥스텝 아티스트로 구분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전통적인 덥스텝 팬들과 음악 매니아들에게는 과연 스크릴렉스가 덥스텝 아티스트인지 대해서는 많은 의견들이 분분하긴 해요. 정확히 얘기하면, 어, 노래의 속도라든가 여러 가지 구성 자체를 originality를 따져봤을 때는 덥스텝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어정쩡한 부분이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그냥 위에서 다루는 장르를 얘기했을 때도 그냥 이디엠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들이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자, 디플로 편에서도 앞으로 다루, 다루긴 할 거지만 스크릴렉스랑 디플로는 잭규라는 그룹을 결성해서 같이 활동을 또 하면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게 되는데요. 둘 다 굉장히 많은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하는 디제이들이기 때문에 뭐 이들의 공연에서는 뭐 저스틴 비버, 한국의 씨엘, 뭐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를 해서 공연 무대를 풍성하게 좀 꾸며줘요. 그리고 엄청난 뭐 메가히트 곡들이 많이 이 둘이 활동하는 팀에서 결성되어서 나왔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도 염두를 하고 우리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진동의 힘 차트를 타고 내려오는 이 느낌 고통성이 비우리라 못 잡힌 Fire fire 다 같이 이것만로 하는 요가 뻣뻣한 자들은 한 번에 녹아 꼬리가 길면 반드시 세상은 요지경 다가가. 에이, 네 영혼을 확 깨우를 찾아가. 월화 수목 금토. Yeah, kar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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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looking for you. What you gonna do with it? Hey, kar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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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what you gonna do, huh?
Make some noise for Diddy right now.
What y'all wanna do? Wanna
Make some noise for Justin Bieber right now.
Keep on open, chasing you. See, I keep faith, don't you doubt it, open. Can't deny it. Now I'm all alone and my joys I'm open. Tell me, where are you now that I need you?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that I need you? I need you everywhere. We were both I didn't leave you. I was by your side. So where are you now that I need you?
Let's go. I see you, boy. I see you, boy.
현재는 어, 이 잭규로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데요. 이게 조금 어른들의 사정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둘은 너무 하고 싶은데 어, 디플로도 너무 하고 싶어하고 스크릴렉스도 너무 하고 싶어하지만 이제 스-, 스크릴렉스의 소속이 대형 레이블의 산하에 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이제 그런 활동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제약들을 좀 걸어 놓고 있는 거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잭규의 활동을 다시 한번 좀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둘 간의 시너지가 너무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항상 저도 팬으로서 기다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Biggest boss and I've been a trillist. I'm a bigger problem when I click with Skrillex. Murder on my mind, it's time to pray to God. My revolver's not religious, the revolution's born. You wanna know my name, to go and tell the Sarge. You wanna know my gang, Suicide Squad. Pistol on my waist, I might make a mistake. Dead shot, head shot, oh my God, am I crazy? Drugs every corner, this is Gotham City. Killer Croc came to kidnap you to cut out your kidney. Ain't no mercy, got that purple Lamborghini lurking. Rose, so she know that pussy worth it. Flooded Rolex at the Grammy Awards. They still selling dope, that's those Miami boys. Killers everywhere, it ain't no place to run. Forgive me for my wrongs, I have just begun. Ain't, ain't no mercy, ain't, ain't, ain't no mercy. Huh. Got that purple Lamborghini, purple Lamborghini lurking. Ain't, ain't no mercy, ain't, ain't, ain't no mercy. Huh. Got that purple Lamborghini lurking. Rose! Don't be begging for your life.
많이 인기를 얻은 수어사이드 스쿼드 오에스티 Purple Lamborghini인데요. 이제 trap에다가 덥스텝을 묘하게 콜라보를 해가지고 아주 훌륭한 인상 깊은 곡을 만들었습니다. 클럽에서도 club tune으로도 엄청 많이 사용됐고요. 이 영화를 보면서도 내내 뇌리에 딱 박히는 그런 곡으로 자리를 하고 있죠. World class 디제이들 중 아주 한국과 친밀한 그런 친한 아티스트로 구분을 해줘도 돼요. 스크릴렉스는 우선 이천십육 년에 걸그룹 포미닛의 싫어라는 곡에 이제 공동 작곡 편곡으로 어느 정도 크레딧을 올렸고요. 직접 자기가 뭐 다 하진 않았겠죠. 하지만 같이 작업에서 조금 보정이라도 뭐, 어, 잠깐 봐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었었던 것 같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포미닛과 이런 콜라보를 하기 이전에도 뭐 스크릴렉스는 한국 와서 묘한 행동들을 좀 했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방가랑을 히트하고 국내 인지도가 절정일 때 유엠에프 코리아의 헤드라이너로 와가지고 그때 대충 막 홍대에서 추리닝 바람으로 막 활보를 하다가 호바로, 홍대 호바로 들어가가지고 디제잉을 하더니 골든벨을 쏘고 막 그때 난리가 났었어요. 저도 막 그 지인들이 빨리 오라고 난리 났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 당시 이런 사건들은 클러버들에게 엄청난 좀 충격이었죠. 뭐 억대 개런티를 받는 헤드라이너 디제이가 그냥 동네 펍 가가지고 음악 틀고 술 쏘고 이렇게 하고 노는 거였으니까 좀 센세이셔널 했어요. 이렇게 하는 아티스트, 해외 유명 아티스트들이 거의 없어요. 또 이천십오 년 연말에 홍대 클럽 핸즈에가, 핸즈에서 또 스크릴렉스가 다시 한번 한국 공연을 하는데요. 이때는 이제 데드엔드 디제이 크루랑 콜라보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일날 뭐 사전에 뭐 온다 만다 이런 얘기 없이 당일날 공지가, 이벤트 공지가 올라와서 그날도 난리가 났었어요. 또 다시 언제 한번 한국에서 방문을 해서 이런 재미있는 이벤트들로 이제 관객들과 그리고 팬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모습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레이블 얘기를 한 번 더 해보면, 오슬라의 최근에 조금 눈에 띄는 아티스트예요. 어, 오슬라의 새로운 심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제 또라이죠. 살바토르 가니찌에 대해서 살짝 또 번외편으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디제이 겸 프로듀서고요. 서른다섯 살이에요. 팔십육 년생. 이제 스웨덴 국적이고 뭐 댄스홀, moombahton, 이디엠 뭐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활동을 해서 그렇게 활동 기간이 길지는 않지만 최근에 엄청 센세이셔널하죠. 현존하는 메이저 디제이 중 거의 뭐 캐릭터가 가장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디제이계의 노홍철 뭐 요런 느낌이에요. 웃긴 줄만 알았는데 이, 여기에다가 굉장한 작곡 실력이랑 디제잉도 수준급이라서 뭐 공연이나 이런 데서도 엄청난 퍼-, 뭐 인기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아티스트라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메이저 레이저의 질리언 에어랑 같이 플래시라는 클럽 tune을 발매를 하게 되는데요. 이게 뭐 기가 막히게 좋았어요, 음악이. 이제 이후에 시-, 이천십칠 년도 세계 최고의 페스티벌, 지난번에 한번 얘기를 했었죠. 투마로우랜드에서 압도적인 똘끼를 공연에서 보여주면서 이 페스티벌의 단골 손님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게 뭐 compilation 영상이 있을 정도예요. 급기야 이천십팔 년도에 투마로우랜드에서 또 엄청난 포텐을 터트립니다. 엄청난 포텐을 터트리면서 이때 인기가 하늘로 솟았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인기와 함께 안티들도 엄청나게 양성을 합니다. 유튜브 보면 이제 가니찌를 욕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유엠에프 코리아에서 또 한국을 방문해서 그때 이제 또 유충들과 스피커 위에 앉은 유충들과 대화하는 또 특이한 무대 매너를 보여주면서 아주 또 한국 팬들에게도 기억을, 재미있는 기억을 남겨주고 갔습니다. 뭐 사실 캐릭터에 묻혀버린 실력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디제잉 실력과 프로듀싱 능력은 뭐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건 확실해요. 이천십구 년부터 거의 오슬라 레이블에서 모든 곡을 릴리즈하면서 뭐 스크릴렉스의 오슬라의 새로운 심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스크릴렉스와 오슬라 레이블에 대해서 살짝 살-, 살펴봤고요. 어, 많은 분들이 괴-, 대중적으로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저희 디제이 스튜디오에서도 레슨 받으시는 분들, 그 다음에 덥스텝 좋아하시고 이런 베이스 계열의 음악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 전문 강사님들, 뭐 미니몬스터나 솜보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계시니까 어, 디제잉부터 뭐 나중에 작곡 활동까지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덥스텝을 우선 대중적으로 끌어올려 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분명히 최근 트렌드에서 한 번쯤 반드시 기억하고 가야 할 그런 레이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레이블 혹은 다른 재미있는 디제잉 배우기 정보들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Jump on that. Jump on that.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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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on that.